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사무엘상 십사 장 팔 절부터입니다. 사무엘상 십사 장 팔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clears throat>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같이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이십 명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사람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자, 요나단이 블레셋 진영에 가서 블레셋 군인들을 죽이는 그런 놀라운 장면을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런데 그 모습이 참 기상천외하다 할까, 예상 못한 모습이라는 거예요. 먼저 팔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요나단이 가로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 보이리니 그랬어요. 즉 요나단의 작전이 뭐냐, 블레셋에 몰래 숨어 들어가서 기습 공격을 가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게 아니라 대놓고 보이겠다는 거예요. 자신의 병기 든 자와 함께 적의 진지로 나아가서 둘이 가는 거예요. 두 명이. 정면 대결로 적을 쳐부수겠다.
말이 안 되는 거죠. 상상을 초월한 그런 작전을 얘기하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말을 감히 할 수 있었을까요? 지금 상황 가운데서. <clears throat> 사울도 꼼짝 못하고 있잖아요. 이건 뭘 보여주느냐? 요나단의 생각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그런 신앙에 입각한 것이었다는 것이죠. 전혀 숫자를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비록 단 둘이서라도 수많은 블레셋 군대를 능히 물리칠 수 있다는 어마어마한 믿음을 가진 거죠. 그리고 나서 그 작전을 상세하게 설명을 합니다. 그들이 만일 이같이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이같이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붙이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요나단은 하나님만 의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어요. 표징이라는 말이 나오잖아요. 어떤 표징이냐? 사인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승리한다는 것은 확실하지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요나단의 작전과는 다른 것일 수가 있잖아요. 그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게 또 있지 않습니까? 이게 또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두 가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만약에 블레셋인들이 내려오겠다고 하는 경우와 자신들에게로 올라오라고 하는 두 가지 중 후자의 경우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증표로 삼겠다. 그래서 블레셋 병사가 후자로 대답을 하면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는 표징으로 그것을 삼겠다. 이렇게 결정을 한 거예요. <clears throat> 십일 절에서 계속 얘기합니다. 둘이 다 블레셋 사람의 부대에 보임에 두 명이 올라갔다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이 가로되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지금 이게 무슨 얘기냐? 저도 처음 읽을 때는 이게 무슨 소린가 그랬어요. 지금 요나단과 그 무기든 이 부하가 블레셋 사람들을 자기들은 죽이겠다 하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디 숨어 있다가 나오는 것처럼 패잔병이 그렇게 보였다는 거예요. 마치 이 차 세계대전이 일본군들이 무슨 섬에서 오랫동안 몇십 년 동안 숨어 있었다고 그러잖아요. 그렇게 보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도 요나단과 그, 그 부하가 <clears throat> 이 믹마스로 향하는 협곡을 건너서 바위 아래 은신에 숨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자기들은 나름대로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계획하고 자신들을 블레셋인들에게 보이기 위해서 이제 나타난 거예요. 그리고 저들의 반응을 보자. 아, 근데 블레셋 사람들은 이들을 히브리 사람, 이, 이 낮춰보는 경멸하는 그런 표현이라 그랬죠. 저들이 패잔병인데 구멍에 숨어 있다가 이제 지쳐서 나오는가 보다. 이렇게 여기고 있는 거예요. 완전히 서로 상반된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이 블레셋을 죽이겠다는 두 명은 결사각오로 지금 있는 거고, 지금 두 명이 굴에서 숨어 있다 나온다 이렇게 여긴 블레셋 군인들은 보면 어떻게 겠어요? 완전히 방비를 허술히 하고 그렇게 기가차 하면서 보고 있는 정반대의 상황인 거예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십이 절 보세요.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 병기든 자를 대하여 가로되, 이제 보세요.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한 일을 보이리라 한지라. 나오라 그러는 거예요. 요나단이 자기 병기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손에 붙이셨느니라. 요나단이 보기에는 하나님의 방법이 여기 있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 의지하고 그들이 여겼던 두 가지 방법 중에 하나, 그들이 내려오거나 올라가라고 하거나, 올라가라고 하면 하나님의 뜻이 있다고 했잖아요. 바로 그거죠. 자, 참 대단한 모습이죠. 근데 그들이 이, 이 사람이 요나단인 줄 알았겠어요? 사울의 요다, 요, 아들 요나단인 줄 알았다면 <clears throat> 굉장히 경계를 했겠죠. 올라오지 못하게 했던가, 잡으려 했던가. 그러나 전혀 그런 대비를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굴에 숨어있는 히브리 사람, 패잔병, 우리 자기들을 무서워해서, 블레셋 군대들을 무서워해서 굴에 숨어있던 자가 지금 기어나고 있는 거구나. 아, 저거 아무것도 아니구나. 그렇게 포로로 생각하는 거예요. 업신여기고. 그 이것이 바로 이들의 마음을 흐리게 만든 것이죠. 누가 이렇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거예요. 만약에 블레셋 군이 경계하고 자세히 보고 나서 저기 칼 가진 사람이 있다. 저거 혹시 요나단 아니야? 이렇게 여겼다면 이 상황이, 이 상황이 아니겠죠. 얘기가 달라지는 거죠. 근데 완전히 이들의 마음은 흐려진 거죠. 그리고 마음이 이, 이 안심을 하고 있는 거예요. 경계를 늦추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마음을 흐리게도 하고 떨게도 하고 용기 있게도 하고 이게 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죠? 용기 있게 하시면 승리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고 벌벌 떨게 만들면 아무리 수가 많아도 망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이게 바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거예요. 참 놀랍죠. 즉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는 이 말은 지금 하나님께서 요나단에게 승리의 확답을 주는 소리였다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비록 블레셋 병사가 요나단과 그의 병기를 든 자를 얕잡아보고 이같이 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말을 통해서 요나단에게 자신의 뜻을 계시하고 있는 그 상황이죠. 그러니까 이제 요나단은 이 말을 듣고 여호와께서 블레셋을 이스라엘의 손에 붙이셨구나 확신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 이 블레셋 군인들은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우리가 한 일을 보이리라. 자신들의 막강한 전력을 보인다는 다 드러내는 거예요, 사실은. 이런 어리석음과 자만이 가득한 그런 말이 어디 있습니까? 그리고 요나단이 올라갑니다. 병기든 자를 따라 올라가고 그리고 그 순간부터 갑자기 상황이 돌변하게 되죠. 이 요나단과 군사들이 블레셋 군사들을 지금 막 이, 다 죽이기 시작하는 거죠. 올라갈 때는 올라가기 위해서 암벽 등반을 하듯이 기어 올라간 거예요. 그러나 그러자마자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졌다 그랬잖아요. 아주 그냥 무슨 무협 영화 보듯이 지나가는 곳마다 푹푹 쓰러지는 그런 상상을 불러일으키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은 요나단이 신속하고 정확하고 힘있게 블레셋 사람들을 넘어뜨리고 그들이 죽어 넘어나가는 그런 장면이죠. 그래서 요나단과 그 병기든 자가 반일경 지단 안에서 처음으로 돌이킨 자가 이십 인가량이라. <clears throat> 반일경 지단이라는 말은 히브리서 표현이에요. 이건 뭐냐면 한 마리의 소가 한나절에 갈아 놓을 수 있는 땅이에요. 밭갈이 할 수 있는 땅, 한나절 동안. 대략 황소 두 마리가 한나절 갈 수 있는 밭의 면적이 일 에이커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반일경 지단은 half acre겠죠. 그 이렇게 면적 단위로 표현한 것은 요나단의 공격이 얼마나 신속하고 놀랍게 이루어졌냐, 이걸 강조하는 것이죠. 이, 이게 왜 이렇게 됐다고 그랬어요? 블레셋의 마음이 흐려졌어요. 안심하고 아무 생각이 없이 그냥 올라와 그런 거예요. 칼 가진 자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 순식간에 이십 명이 죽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올라가게 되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블레셋 진영에 혼란이 생기는 거죠. <clears throat> 처음으로 하는 말은 이번에 거둔 요나단의 승리가 곧 이어 있을 이스라엘의 대승을 예고해주는 전조라는 것을 말씀해주죠. 즉 요나단에게 죽은 이십 명의 블레셋군은 이스라엘군의 동태를 감시하고 경계하기 위한 전초병이었던 것 같아요. 그들은 요나단과 그의 병기 든 자 둘에서만 둘만 자신들이 오는 것을 보고 안심하다가 방심했죠. 다 죽고 만 거죠. 이제 십오 절을 보겠습니다. 들에 있는 진과 모든 백성 중에 떨림이 일어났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자, 이 말씀은 뭐냐? 요나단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가운데 최고의 전과를 거둔 것을 신호로 삼기라도 한 듯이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으로 역사하셔서 블레셋인 가운데 극도의 공포심을 불러일으키며 지진을 일으킨 것에 대한 표현을 말하는 거예요. 큰 떨림이다. 땅도 진동하였다. 들에 있는 진이라는 것은 이 사령부가 있는 진영이겠죠. 블레셋 본대가 진치고 있던 믹마스 어귀 일대, 이 험악한 산악지대죠. 평원이라는 걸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그리고 블레셋인이 성읍에 있던 지역은 해안 평야를 끼고 있는 저지대였기 때문에 들이다 이런 표현을 했을 거예요. 떨림이 일어났다 하는 것은 두려워하다 하는 의미예요. 원어적인 의미가. 심리적 불안감이나 공포심을 의미하겠죠. 부대와 노략군의 의미는 믹마스 어귀에 진친 블레셋 군의 본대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먼저 봤잖아요. 이 노략군이 삼 대로 나누어서 이 수알과 벳호론과 스보임 골짜기로 향했었다. 선발대를 가리키죠. 땅이 진동했다. 땅이 진동했다. 이런 말들은 때로 감정이 격분해서 분을 내는 것, 그럴 의미도 하지만 이 지진을 얘기하는 거죠, 여기서. 음. 즉 이런 적들의 공포, 땅의 진동, 이게 다 뭘 가리킵니까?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성경 밑에 작은 글 같은 게 주로 돼 있잖아요. 이런 말이 나와 있어요. 하나님이 떨리게 하심이었더라. 하나님이 떨게 했어요. 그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생겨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바로 이런 거죠. 저 사람들은 숫자가 적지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 건드렸다가는 우리가 다 죽어. 바로 이거예요.
저주받게 된다. 그런 두려운 마음이 생긴 거예요. 그러니까 꼼짝 못하고 아, 막 두 명한테 다 죽는 거죠. 여러분, 이 말씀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참 많아요. 여러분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전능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갈 길을 알려주시는 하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때때로 우매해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모르고 어려운 상황을 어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고 두려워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이 친히 길을 열어주시고 인도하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이 시대는 참 악한 세대예요. 그러나 성령의 세대이기도 합니다. 우리에게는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며 인도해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나단에게 징표를 주셔서 적진으로 뛰어들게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을 믿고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것을 믿을 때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의 인도함 받을 때는 신비주의적인 것을 버려야 돼요. 성령께서 우리를 인도하실 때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거예요. 잘 모르겠으면 그냥 머물라 하지 않았습니까? 기다리라. 하나님은 자비로우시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친절하게 자세히 가르쳐 주시고 확실하게 알게 하시는 거예요. 요나단은 바로 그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온전한 응답. 이런 자에게는 응답이 빨리 미치게 되는 거예요. 또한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인도를 받기 위해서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죠. 첫째, 하나님은 그분의 뜻이 분명히 기록된 성경을 주셨다. 성경을 읽으라는 거예요. 두 번째, 육체의 소욕과 대조되는 성령의 인도하심은 성도가 분명히 알 수 있는 인도하심임을 믿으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뜻을 알고 하나님이 주신 방법대로 담대하고 실천하게 도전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인간적으로 생각으로 하면 이런 상황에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다 망하는 거예요. 승산이 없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을 성경은 믿음이 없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수가 많건 적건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하나님이 어느 편에 계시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만한 그런 형편에 있는가? 하나님이 정말 도우시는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문제가 없다 하는 것이죠. 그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그 한 사람에 의해서 구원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요나단, 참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지 않습니까? 이 사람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에게 다시금 큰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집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사람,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놀라운 장면을 보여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 믿음의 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 마음에 큰 감동을 주심을 다시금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도 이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떨리게 하심을 모든 세상이 보게 하는 통로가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핍박과 조롱과 멸시 가운데 살지만 하나님이 나의 편이 되어 주심을 믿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방법에 순종하여 나아갈 때 장차 큰 승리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일도 거룩한 주일을 맞습니다. 아버지여, 우리 성도들을 지켜보아해 주시고 우리 교회를 지켜보아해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이 예배를 준비하는 동안 사단마귀 틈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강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역사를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